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여러분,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교회에서는 첫째 주일은 어린이 주일, 둘째 주일은 어버이 주일, 셋째 주일은 스승의 주일 등 교회에서도 각 주일을 기념하며 예배를 드렸습니다. 사회 곳곳에서도 가정을 위한 많은 행사들이 열리고 있습니다. 오늘 오월 이십일은 성년의 날이고 내일 오월 이십일일은 부부의 날입니다. 이렇듯 오월에는 참 많은 가정을 위한 행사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특별한 날들을 통해 많은 사람들은 오월을 행복한 달로 기억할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역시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바라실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먼저 가정이 행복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가정의 행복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가정의 행복은 남편, 아빠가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아내, 엄마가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자녀들이 가정의 행복을 책임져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우리 가정의 행복을 위해 나, 나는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지 곰곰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행복을 바라며 살아가는 여러 모습들의 예가 있습니다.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나는 어떤 예에 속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먼저 어떤 사람들은 아무런 노력도 하지 않고 막연히 어떻게 되겠지 하고 모든 것을 우연이나 운명에 맡긴 채 살아갑니다. 감나무 밑에 누워 입 벌리고 감이 떨어지길 기다리는 것처럼 말입니다. 이 사람들은 가정의 행복 역시 우연히 행복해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혹 불행하더라도 다 팔자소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고 내 팔자야 라는 신세한탄을 하며 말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가정의 행복을 위해 맹목적으로 부지런히 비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일 뿐 다른 노력은 전혀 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들 역시 열심히 빌기만 하면 언젠가는 저절로 가정이 행복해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가정의 행복은 좋은 일을 많이 해야 얻을 수 있는 결과라고 믿습니다. 지금 행복하다면 전에 좋은 일을 많이 했기 때문이고, 만약 불행하다면 이전에 좋은 일을 하지 않아서, 즉 덕을 쌓지 않아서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나의 모든 상황이 과거에 있었던 나의 행동의 결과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돌고 도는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제가 말씀드린 예 중에서 우리 가정을 행복하게 하는 일이 어떤 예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셨나요? 이 셋 중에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행복에 대한 정답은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가정이 행복할 수 있을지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 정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오늘 에베소서 육 장의 말씀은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 부모와 자녀들이 담당해야 할 일을 분명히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먼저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말씀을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아멘. 우리 이어서 사 절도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아멘. 여러분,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 부모와 자녀들이 담당해야 할 일은 첫째, 자녀들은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해야 하며 또한 자녀들은 부모를 공경해야 마땅하다고 합니다. 둘째, 부모들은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자녀들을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두 말씀에 어떤 공통점이 보이시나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주라는 말에 공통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녀들은 주 하나님께 하듯 부모님에게 순종하고 주 하나님을 경외하듯이 부모님을 공경해야 하고, 부모님들은 자녀들을 화나게 하지 말고 내 경험과 내 판단이 아닌 하나님의 교양과 훈계로 자녀들을 양육하라는 말씀입니다. 만일 여기서 주라는 공통점을 빼버리고 자녀는 부모에게 순종해야 하고 부모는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아야 한다고 하는 가르침은 기독교가 아닌 다른 곳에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윤리적 교훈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배운 기독교의 교훈은 일반적 윤리와는 다릅니다. 에베소서의 핵심적인 주제는 교회입니다. 교회가 어떻게 시작되었고 교회는 어떻게 세워져야 하며 그 교회를 이루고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가정에 관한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교회와 가정이 무슨 관계가 있는 것일까요? 당시 교회는 가정을 중심으로 세워졌습니다. 고넬료 가정에 교회가 세워졌고 루디아 가정에 빌립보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가정, 즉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정은 작은 교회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가정 안에서 가족들이 어떻게 행동하는가 하는 것이 그 가정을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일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행복한 가정을 먼저 이룬다면 교회도 아름답게 세워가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교회를 세우는 귀한 일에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사랑을 베풀어 주셨고 예수님의 사랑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실천할 모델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몸된 교회 지체들로 부름받은 우리들은 행복한 가정을 위해 다음과 같은 노력을 해야 합니다. 첫째, 성령님의 도우심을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첫째, 성령님의 도우심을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의 의지와 노력만으로는 가정에 참된 행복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해서 우리의 한계와 약점을 극복할 때 하나님의 은혜로 행복한 가정을 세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정을 위한, 우리 가정을 위한 기도가 끊어지지 않게 하셔야 합니다. 둘째, 우리 가정을 교회로 세워 가셔야 합니다. 우리 가정을 교회로 세워 가셔야 합니다. 교회란 하나님을 모신 성도들의 공동체입니다. 그 교회를 통해 복음이 전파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됩니다. 우리 가정을 교회로 세운다는 것은 우리 가정의 중심에 예수님을 모시고 주님의 뜻대로 복음을 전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해야 한다는 것이며 언제나 하나님이 중심이 되셔야 합니다. 셋째, 주님 안에서 가족들이 서로 사랑하여야 합니다. 주님 안에서 가족들이 서로 사랑하여야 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연합을 통한 친밀한 교제를 세상 속에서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가정입니다. 가정 안에서 자녀들이 주님을 사랑하듯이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녀를 돌보고 양육하는 것이 바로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교제를 나타나는 곳이 가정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노력, 우리의 가정을, 행복한 가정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노력. 첫째, 성령님의 도우심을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둘째, 우리 가정을 교회로 세워가야 합니다. 셋째, 주님 안에서 가족들이 서로 사랑하여야 합니다. 이 세 가지 말씀을 오늘 꼭 기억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현대사회에서는 우리 가정을 위협하는 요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요즘 하루 뉴스를 통해 들리는 소식은 때로는 너무나 안타깝고 또 때로는 너무나 끔찍한 가정의 뉴스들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가정의 행복을 부모 탓으로 돌린다거나 자식 탓으로 돌린다거나 팔자 타령이나 한다거나 불행함이 업보라고 생각한다거나 그런 생각들에 빠져 불만, 불평만 하고 있다면 우리의 가정은 영원히 행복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 성령님의 도우심을 의지하며 기도하고 하나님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의 가정을 교회로 세워 가셔야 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처럼 우리도 가족을 위해 서로 생각하고 사랑함으로써 하나님이 세우신 우리 가정을 참 행복이 넘치는 가정으로 세워나가는데 힘을 모아 연합함의 사랑을 베푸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이 아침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